침략의 역사 반성은 고통이었지만 옳은 행동이었다. 침략에는 정의가 없다. 나라마다 다르다. 지난 이 일 현지 시민단체 코리아 협의회가 보낸 서한을 통해 베를린 소녀상이 독일 미테구 지역에 머물 수 있도록 하는 특별허가가 승인되었습니다. 내년 구월 이십팔일까지 일 년 연장하기로 지난달 십칠일 회의에서 결정되었다고 하는데요. 해당 결정에 일본인들은 소녀상 설치는 독일의 일본인 차별이다라는 어이없는 반응을 보여주며 전 세계적으로 비난을 받고 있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소녀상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 일제강점기의 아픈 역사를 기억하고 다음 세대에는 절대 이런 가슴 아픈 일이 없어야 된다는 할머니들의 뜻을 이어받고자 평화비를 세운 것이 그 시작입니다. 평화비는 일제강점기 시절 납치된 소녀들의 모습을 형상화해 평화의 소녀상으로 불리게 되었는데요. 이후 평화의 소녀상은 시민들의 성금과 여러 단체들의 뜻을 모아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하나둘씩 건립되었습니다. 그중 독일 베를린에 세워진 소녀상의 경우 일본 측의 일방적인 반대로 현재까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베를린 미테구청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기리는 소녀상이 국제적인 전쟁 피해 여성 인권의 상징이라는 점을 인정해 이천십구 년도에 설치를 허가하여 지난해 구월 미테구 거리에 건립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설치 한 달 만에 이 평화의 소녀상은 일본 정부의 항의로 인해 철거 위기에 놓이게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소녀상이 공개되자 일본은 소녀상 철거를 강력하게 요구했고 일본 외무성은 독일 정부에 직접 연락하여 한일 정치 문제를 끌어들이면 일독 관계가 손상될 것이라고 말도 안 되는 엄포까지 놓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외교 최고 책임자까지 직접 나서 철거 로비를 하는 뻔뻔함까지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걸 가만히 지켜볼 한국 사람들이 아니었죠. 베를린 미테구의 소녀상이 철거될 위기에 놓이자 한인 시민단체는 강력하게 반발했고 행정법원에 철거 명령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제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놀랍게도 일본 정부의 몰상식한 행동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한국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베를린 시민 약 삼백여 명도 소녀상 철거 명령 철회를 요구하는 자발적 시위로 호응했으며 금요일마다 열리는 집회에 참석을 하기까지 한 것입니다. 이처럼 잘못된 역사를 잊지 말고 인권을 존중하자는 뜻이 담긴 평화의 소녀상이 철거되는 것은 한국인들만이 아니라 독일인들 역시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수많은 사람들의 시위를 이기지 못하였는지 지난 이일 베를린시의 미테구 의회는 결국 평화의 소녀상의 영구 설치를 허용하는 결의안을 의결했고 소녀상은 계속 자리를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쾌거의 이면에는 한인 시민단체의 결연한 투쟁정신과 일본과는 다른 독일인들의 전범 국가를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독일과 일본은 똑같은 이 차 대전 전범국가이지만 역사와 피해국을 대하는 태도는 정반대였습니다. 독일인들은 역사를 돌아보며 부끄러워하고 잘못된 과거를 청산하기 위해 늘 적극적인 태도를 보여주는 반면, 일본은 위안부 문제를 비롯해 자신들이 펼친 만행에 대하여 여태껏 공식적인 사과를 한 적이 없습니다. 독일은 나치를 상징하는 어떠한 행위도 용납하지 않으며 나치 로고 또한 법으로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또한 나치 전범에 대해서는 공소시효를 두지 않아 칠십 년이 지난 지금도 혐의가 발견되면 나이에 상관없이 강력하게 처벌하곤 합니다. 하지만 일본은 같은 전범국가임에도 여전히 길거리의 우익단체들이 전범기를 휘날리며 이 차 대전 군복을 입고 활보하고 있고 자신들의 그릇된 역사를 정당화하기까지 합니다. 위안부와 관련된 일본의 역사 왜곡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본 우익 역사학자들이 미국 교과서에 실린 일본군 위안부 내용의 수정을 요구한 것입니다. 미국 역사협회가 발간하는 한 잡지에 일본의 우익 역사학자 오십 명이 서명한 서한 하나가 실린 적이 있었습니다. 서한 속엔 미국의 한 출판사를 겨냥하는 내용들이 가득 실려 있었습니다. 미국의 맥그로힐 출판사는 현재 위안부 문제 등 일본군의 전쟁 범죄를 담은 미국 공립고등학교용 세계사 교과서를 발행하고 있는 출판사로, 일본의 우익 역사학자들은 서한에서 맥그로힐 출판사의 세계사 교과서에는 위안부 관련 내용 중 무려 여덟 개의 사실적 오류가 있다며 역사 교과서는 설득력 있는 진실을 담아야 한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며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해외 네티즌들에게도 맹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한 해외 네티즌은 일본 사람들은 대체 무슨 생각인 거야? 자기들이 보기 싫다는 이유로 다른 나라 사람들이 자신들의 전쟁 범죄에 관한 내용을 삭제하도록 강요하는 거야? 전 세계는 일본군이 저지른 범죄에 대해 책에 수록해야 하며 일본은 그것을 수용할 의무가 있다라며 비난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일본은 전 세계 사람들의 질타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저질렀던 참혹한 전범행위에 묵묵부답으로 일관하며 여전히 제국주의의 잔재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베를린 소녀상 설치 연장에 대한 일본인들의 답이 없는 반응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 피해만 끼치고 사회에 아무런 득이 되지 않는 소녀상 설치에 대해서는 국제사회가 엄격한 제재를 가해야 한다. 지금 한국의 행동은 국제규칙을 위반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한국은 상식이 없는 국가라는 것을 세계가 깨우쳤으면 좋을 텐데. 그리고 이것을 설치하게 허락해준 베를린과 여러 국제사회는 자신들이 국제규칙 위반에 가담하고 있는 부끄러운 행위라는 것도 깨우쳐야 할 것이다. 국가 간 합의를 일방적으로 파기하고 세계적 논란을 만드는 한국이 얼마나 파렴치한 국가인지 일본 정부는 세계에 알려야 합니다. 국내에서는 대사관 앞에 소녀상을 설치해 비엔나 협약조차 제대로 지키지 않고 있어. 심지어 한 나라의 총리가 무릎을 꿇은 형상을 만드는 행위까지 이뤄지고 있어.
한국은 마치 일본의 괴롭힘을 즐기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 여성 문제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지도 않다. 여성 문제가 동상을 늘림으로써 해결되는 것이 아닌데 말이야. 전 세계에 동상을 설치했다 하더라도 별다른 영향은 없을 건데 왜 그걸 모를까? 늘 그래왔듯 한일협정에서 한국은 약속을 어기고 있다. 국제사회는 이런 점들을 깨우쳐야 한다. 소녀상도 그렇다. 독일 사회가 한국에 속았다면 일본이 바로잡고 정당한 설득을 통해 독일에 철거를 요청해야 합니다. 일본 정부는 한일협정 위반으로 한국에 제재를 가해야 합니다. 항의만으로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됐으니 일본에 대해 모욕하는 행위를 하면 자신들이 얼마나 불이익을 받는지도 알게 해줘야 합니다. 가만히 있는 것만이 정의가 아니다. 항의하는 것만으로는 세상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다. 한국이 소란을 피우는 것이라면 일본은 더 큰 목소리로 호소하고 계속 행동해야 한다. 외무성은 일단 항의했다라는 느낌의 일본 국내용 포즈뿐만이 아닌 철거를 위한 효과적인 수단을 생각해야 할 것이다. 외무성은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을 텐데 전혀 의욕이 느껴지지 않는다. 정말 관련 피해를 호소하는 것이라면 독일이나 미국 등이 아니라 아프간과 인도 등에도 소녀상을 설치하는 게 어때? 이것은 평화를 상징하는 동상이 아니라 단지 일본을 증오하는 동상이잖아. 일본 외무성은 독일에 요청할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한국과 직접적으로 합의해야 한다. 해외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 해봤자 결국 근본적인 원인은 한국과 일본 두 국가의 문제다. 이대로 가다가는 모든 외국인들이 한국이 말하는 역사에 휩쓸리고 말 것입니다. 한국인들이 말하는 왜곡된 역사에 동참하는 외국인들이 더 늘기 전에 하루빨리 한국과 이 문제를 담판 짓는 게 좋아 보이네요. 이상으로 베를린에 설치된 평화의 소녀상이 일 년 더 머물 수 있도록 특별허가가 났다는 소식에 대한 일본인들의 격분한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